삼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내가 육학종을 쓰고 대학을 가겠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입시이야기 윤여정입니다. 혹시 부모님들 요즘에 이런 기사 많이 뜨는데 혹시 보셨나요? 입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다 이해하셨을 거고, 그러나 우리 이제 학부모님들 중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게 도대체 뭐야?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수시에서의 수능 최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수능 최저란 무엇이냐? 아주 간단해요. 수시 지원자에게 요구하는 최소한의 수능 등급, 이걸 보통 저희가 줄여서 수능 최저라고 얘기를 하죠. 수능에는 네 개의 영역이 있어요. 국어, 그다음에 수학, 영어, 그다음에 탐구 영역이 있어요. 이 네 개 영역 중에 이 합 사라고 하면 네 개 중에 잘 본 두 개 영역에서 합이 사 등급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일, 삼이 나와도 되고 이, 이가 나와도 상관은 없어요. 삼 합 오도 마찬가지예요. 이 네 개 영역 중에 세 개 영역의 합이 오 등급 이내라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 등급 이내니까 일, 일, 삼이 나와도 되고요. 일, 이, 이가 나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수능 최저는 있는 학교도 있고 없는 학교도 있고요. 있는 학교도 그 대학에 따라서 수능 최저의 기준은 모두 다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인문계만 예를 들어서 지금 띄워놨는데 고려대 학업우수, 수능 최저 조건이 가장 까다롭다고 얘기하는 게 이제 고대 학업우수형인데요. 국수영탐 사 개 합 칠, 네 개 영역을 모두 다 반영하고 칠 등급 이내여야 한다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기 탐구를 보면 두 개로 하는 학교도 있고 한 개만 반영하는 학교도 있어요. 탐구 영역 보고 보통 두 개를 아이들이 응시를 하고 시험을 보는데 그 둘을 모두 다 포함을 해서 탐구 영역의 등급을 산출하는 학교도 있고 잘 본 과목만 반영하는 학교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두 개 영역이 반영이 될 때는 평균이라고 명시하는 학교도 있고요. 절사라고 명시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이거는 입시요강에 모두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 평균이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이거죠. 이 아이가 탐구 하나는 이 등급, 탐구 하나는 삼 등급이 나왔다. 그러면 이거의 평균을 잡으면 이 점 오 등급이 돼요. 자, 이게 이 점 오 등급이 되는 순간 이 평균이 그대로 반영되기 때문에 이 아이는 실제로는 삼 등급과 똑같은 최저 기준이 되는 거고요. 똑같은 이 점 오인데 절사라면 이게 없어지기 때문에 절사의 경우에는 이 등급으로 네, 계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능 최저 충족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수시를 지원한 학생들 중에 그 최저를 충족한 비율, 이걸 우리가 최저 충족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학교의 수능 최저 충족률이 십이 퍼센트라고 한다면 수시를 지원한 아이가 백 명일 때 최저를 충족한 아이들이 열두 명꼴로 있다. 이걸 보통 저희가 최저 충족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과 수학과 문과 수학이 나뉘어져 있었기 때문에 작년까지는 우리 문과 친구들은 문과 아이들끼리만 경쟁을 하고 수능 등급을 맞았단 말이에요, 수학에서. 그래서 이 최저가 문과가 이과보다 오히려 좀 더 충족하기가 쉬웠었던 반면에 올해는 이게 완전히 바뀌었죠. 문이과가 수학이 통합이 되면서 최저 충족률이 대폭 낮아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중등 진학지도 연구회에서 구월 모평 기준으로 문과 아이들의 최저 충족률을 산출을 했습니다. 인문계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의 수능 최저는 저희가 보통 삼합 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삼합 오가 뭔지는 이제 알고 오셨으니까 그게 올해 기준으로 이 점 일팔 퍼센트. 그다음에 연세대학교 활동 우수형은 영어 삼 등급이 그냥 기준으로 충족이 되어야 하고요. 나머지 국어, 수학, 탐구 한 과목 중에 이합 오, 두 개 영역이 오 등급 이내에 있어야 하는 연세대 활동 우수형의 경우에는 사 점 구구 퍼센트. 지원한 학생이 백 명이라고 할 때 그 중에 다섯 명 정도가 수능 최저를 충족하고 있다라고 해석하실 수 있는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최저를 발표하는 표본 집단이 서울시에서도 몇 개 고등학교에 한정돼서 조사를 하고 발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수생이 포함되지 않은 것과 타 지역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반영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액면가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것은 조금 곤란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개인적으로는 유월, 구월에 비해서 최저 기준으로는 맞추기가 훨씬 더 어려웠었던 게 올해 수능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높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바뀐 입시 체제는 수능 최저가 명시된 교과형이 많이 늘어났고요. 그다음에 정시도 늘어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수능 준비를 하고 최저를 맞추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조금 전략적으로 이르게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자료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제가 얘기한 게 이거예요. 수능 최저의 조건 또는 수능 최저의 무기를 갖고 있는 것은 입시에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고 점점 더 중요해질 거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전에는 수시하고 정시의 비중이 주요 대학 하면 팔 대 이였어. 근데 이천이십이 학년도 특히 이천이십삼 학년도 가면 이게 지금 육 대 사란 말이야. 그러면 내가 팔이었을 때는 수시만으로 대학을 가는 것을 고려해도 돼. 근데 이제는 육 대 사야. 이 육에서 수능 최저가 별로 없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비중은 지금 대략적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기준으로 보면 주요 대학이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삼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내가 육학종을 쓰고 대학을 가겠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나는 그냥 무조건 학종, 저는 수능 보지 않고 그냥 대학 갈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 이거는 전략 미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을 대비하고 모의고사를 준비하는 것은 내가 하기 싫으면 하고 하고 싶으면 하고 이게 아니다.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필수적인 사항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받아들이기 싫겠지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현재 고이, 예비 고삼 친구들이죠. 제가 그냥 한마디로만 말을 한다면 수시 올인해도 돼요. 제가 지금 정시로 가란 얘기 아니잖아요. 근데 수시에 올인하더라도 수능 최저가 없는 것만으로 합격하기는 실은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능 최저를 맞추기 위한 수능 준비는 지금부터 해야 한다. 수능 최저를 낮은 걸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합 오나 이합 육, 이합 칠 이런 거. 유월, 구월에 다 이합 육, 칠은 맞춘단 말이에요. 그거 못 맞추는 고삼 애들이 어디서 그 정도는 최소한 맞추기 때문에 원서를 쓰는데, 나 그냥 이거는 맞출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한두 시간 끄적거리거나 안 해도 맞출 수 있다거나 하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최저를 못 맞추는 거예요. 이합 육조차도 못 맞추는 건 그러한 정신머리가 있기 때문에 못 맞추는 거거든요. 제발 수시원서 접수하고 그 이후에도 그 이전하고 동일하게 대단히 타이트하게 수능을 위해서 달리는 마지막 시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걸로도 학교 라인은 정말 분명히 달라질 수 있다. 올해 수능을 본 친구들은 제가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진짜 뼈저리게 느끼고 있을 거라고 저는 예, 확신합니다. 반면에 현재 고일 경우에는 고이처럼 최저 등급이 어쩌고 저쩌고 그다음에 수능을 해라 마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실제 단계는 아니고요. 다만 지금부터 보는 모의고사를 최소한 이 학년 일 학기까지는 아, 우리 언제 모의고사를 보지, 그리고 내가 시기가 남아있다면 그래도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확인하고 최소한 그거에서 내가 아는 개념이 뭐지 정도까지는 공부를 하고 진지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심시간 지나서 영어 한다고 영어에 한 이십 분 주무시지 마시고 진지하게 수능처럼 집중해서 과탐까지 끝내고 사탐까지 끝내고 하는 정도까지는 성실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다. 예비 고일을 포함한 중학생 같은 경우는 선행을 하는 친구들이라면 고일 모의고사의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을 천천히 조금 풀어보고 나의 선행의 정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다음에 내가 선행을 했다고 했는데 문제가 안 풀린다면 원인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조금 모의고사를 가지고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시 준비를 해주는 학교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왜냐면 동일한 일반고라고 하더라도 수시로만 합격하는 학교와 수시와 정시의 비율이 오 대 오가 되느냐 아니면은 뭐 육 대 사가 되느냐 아니면 사 대 육이 되느냐, 학교마다 입시 결과는 모두 다 다르거든요. 이거는 조금만 노력하면 금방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아, 이 학교는 그래도 정시로 수시 대비 이 정도를 보내는군. 그러면 학교 내내 선배들이나 학교 분위기가 모의고사나 정시를 준비하는 분위기일 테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그거에 따라가기만 하더라도 기본적인 어떤 수능 공부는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최종 선택하는 두세 개 학교가 남아있다면 마지막으로 그 고려 요소 중에 하나로 넣어주셨으면 참 좋겠다. 이러한 조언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능 최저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충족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수능 최저는 이전에 비해서는 중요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변화된 입시에서 우리 아이가 열심히 하면 그 한 만큼의 대가나 그 결과를 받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보를 좀 빨리빨리 캐치하고 그거에 맞게 대비를 해주시는 현명한 부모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니브클래스 입시 이야기 윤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